안녕하십니까. 저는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 투자전략팀에서 quant를 담당하고 있는 이경수라고 합니다. 내년에 대한 스타일 전망에 대한 그 자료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일단 내년에는 기본적으로 성장주하고 가치주가 있다라면 가치주에 좀 관심을 갖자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PER, 저PBR로 sorting을 하세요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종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저PER, 저PBR이 중요한 팩터이기 때문에 이들이 낮은 종목군들을 선택을 하는 것이 조금 바람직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summary인데요. 전체적으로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강한 이익 증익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영업이익 자체가 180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올해에 비해서 한 35% 이상의 강한 성장률을 보일 것이다. 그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경험적인 어떤 특성을 봤을 때 저PER이라든지 저PBR factor가 이익 증가율이 높을수록 상당히 성과가 좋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이익이 좋아진다라는 얘기는 실적이 개선되는 종목군들 숫자가 상당히 많아지고 이 많은 종목군들에 대한 어떤 그 수급의 분산 효과가 있어서 오히려 실적이라는 변수보다는 valuation의 변수가 조금 더 맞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실적이 흔해지기 때문에 valuation에 대한 잣대가 조금 더 주가 측면에서 조금 영향력이 더 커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저평가의 잣대가 지금 현재로서는 내년의 핵심 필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년 실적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거고요. 전체적인 어떤 그 스타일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전체적으로 올해는 주도주의 색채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올해 내내 코로나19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익이 계속해서 감익이 일어났고요. 감익이 일어난 상황에서 전반적인 실적 개선주에 대한 프리미엄이 상당히 좀 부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약 바이오라든지 소프트웨어 업종이라든지 이런 쪽이 주도주가 명확했고 사실 살 것이 이런 거밖에 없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조금 더 우리가 와닿는 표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격도 상이라는 팩터라는 거는 오른 종목군들, 주가가 과열된 종목군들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정도를 표현을 하는데 이게 올해 3월 달부터 9월 달까지 이어졌고요. 이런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이 특정 종목군들을 과열하게끔 하는 그런 측면이 예상이 됐습니다. 그런 측면이 반영이 됐고요. 그리고 올해는 가치주보다는 성장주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 스타일 전략 측면에서 핵심은 전체적인 시장이 감익이 일어나면 이 감익이 일어나는 가운데에서 상대적으로 실적이 좋은 종목군들이 상당히 프리미엄을 받는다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올해는 전체적인 실적이 안 좋은 상황에서 특정 종목군들이 프리미엄을 받는 그런 시장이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내년에는 뒤에서도 언급이 되겠지만 이와는 반대의 시장 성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평가 팩터 왼쪽 그래프 보시다시피 저평가 팩터들이 좋지가 않았죠. 오히려 오른쪽 보시다시피 실적이라는 변수가 주가의 키 팩터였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한 10월 때부터는 모습이 완전히 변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가치주가 유리한 측면이 있고 미국이 대선 이후에 이런 가치주가 강세를 보이는 특성이 조금 더 강해졌다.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들도 국내 증시에 계속해서 매수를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측면도 가치주의 우세 유인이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실적은 전반적으로 상당히 증익폭이 globally 상당히 큽니다. 한국도 좀 전에 좀 말씀드렸다시피 영업이익이 한 35% 이상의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미국, 유럽, 중국 모두 각각 20%, 20%, 유럽도 한 36%, 이 정도로 이익이 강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섹터별로 봤을 때는 소비자 서비스라는 거는 뭐 스타벅스라든지 우리 그 리테일 측면에서 강한 반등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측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기저효과가 상당히 크긴 하지만 포스트 코로나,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컨택가 상당히 부각이 되고 언택트가 어느 정도 유지한다라는 가정하에서 상대적으로 요 두 가지가 콜라보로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측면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자동차라든지 화학 쪽도 전체적으로 컨택하고 언택트 사이에 강한 실적 재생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언택트 측면에서 대중교통이 일어나기보다는 자동차를 구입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자동차를 많이 이용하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요. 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뭐 코로나 이런 비닐에 대한 어떤 그 중간재라든지 이런 측면에서의 수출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들 업종군들 모두 다 가치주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실적 자체도 올해 이제 37% 정도 증가를 하고요. 디스플레이, 조선, 화학, 자동차 이런 쪽이 이익 증가 상위 업종군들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다시피 오른쪽 보시다시피 전반적인 업종에서 모두 다 강한 증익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summary에서도 언급이 되겠지만 내년에 강한 이익 증익이 전체적으로 저평가 팩터의 성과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코스피뿐만 아니라 선진국에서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성장률, 한국의 성장률과 시장의 어떤 가치 스타일의 성과는 정의 관계였다라는 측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익 증가 자체가 시장의 PER의 하락을 의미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도주는 PR, 시장보다 PER이 낮은 가능성이 높겠죠. 올해 같은 경우에는 PER이 계속해서 올라갔고요. PER이 올라간 상황에서는 오히려 주도주가 고PER 종목군들이 많이 들어갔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오히려 price driven ratio, 어떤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다라는 것이 중요할 수가 있지만 막상 증익이 되는 내년에는 오히려 이익과 이익 대비해서의 valuation이라고 볼 수 있는 PER이 상당히 유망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에서도 이 저평가와 시장의 그로스, 즉 성장률의 관계는 상당히 정의 관계를 보고 있다는 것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실적에 대한 변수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valuation이라는 잣대를 우리가 좀 많이 봐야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저PER, 저PBR factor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례를 좀 보면요. 2014년도에서 15년도, 16년도 일어났을 때 뭐 올해, 내년, 내후년 이렇게 예상할 수 있을 정도로 이익 증가 이렇게 일어났었고요. 이런 상황에서 감익이었던 2014년도 같은 경우에는 저PER factor보다는 이익 모멘텀, 즉 성장주 팩터들이 좀 좋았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15년도, 16년도 이제 지나가면서 저평가 팩터들이 급등을 하고요. 이익 관련한 팩터들은 조금 낮아지는 그런 모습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15년도, 16년도가 일어났던 그런 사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오른쪽 보시다시피 코스피의 PER 자체가 한국이 증익이 되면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PER factor가 올라가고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이게 좀 최근까지 업데이트하면 더 올라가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PER이 전체적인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주도주는 PER이 낮은 종목군들일 것이다 라는 측면에서 지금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PER이 낮은 종목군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평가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는 목표주가 괴리율 상위, 즉 애널리스트의 목표 주가가 있잖아요. 그거와 현재 주가를 괴리를 책정을 해서 이게 상당히 높은 종목군들이 경험적으로 저PER factor하고 correlation도 높지만 길게 보면 조금 더 아웃퍼폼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팩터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갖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연말에 특히 저희가 가치주를 좀 관심을 갖게 지금 주문을 하는 이유는 연말 연초에 저PER이라든지 이 목표주가 괴리 상위, 뭐 저PBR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치주의 어떤 계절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말에는 북 클로징이라는 기관들이 기존의 성과를 좀 정리한 측면이 있고 대주주 요건을 회피하기 위해서 연말에는 개인들 투자자들이 약간 이 매도를 한다라는 것이죠. 올랐던 차익분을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계절성이기 때문에 연말에는 가치주가 좀 유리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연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초에도 1월 효과가 물론 실적의 베이스로 들어갈 수는 있겠다라고 보지만 이 실적 베이스의 valuation이 조금 더 중요한 강한 팩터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 저PER이라든지 저PBR factor에 대한 요 저PER, 저PBR 종목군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화 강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가치주를 유망하다고 보는 가장 핵심적인 팩터가 내년이 증익을 한다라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원화 강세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증익이 되느냐라는 논란이 많은데요. 경험적으로, 결론적으로 보면 이 원화 강세는 실적과 그렇게 밀접한 움직임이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물론 똑같은 환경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즉 원화 약세가 한국 실적의 긍정적인 요인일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한국 기업들은 그 경기 민감 중간대가 주된 수출 품목이기 때문에 가격보다는 수요가 메인 팩터였습니다. 그래서 원화 강세였었던 시기에는 글로벌 경기 회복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았고 이런 측면에서 환율이 조금 불리하지만은 한국의 실적이 좀 잘 나왔던 측면이 있습니다. 왼쪽 보시면 우리 분기별 10년 동안에 2000년도 이후에 분기별 OP, 즉 영업이익과 원달러 환율의 분포를 보면 역의 correlation이 있죠. 그래서 지금 원화 강세를 실적 측면에서 추가적으로 감익의 요인으로 확대 해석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원달러 환율이 떨어졌을 때, 즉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지금 상황에서 은행이라든지 유통이라든지 항공, 교육서비스, 철강, 증권 이런 쪽이 환율 하락에 기업이익이 상승하는 그런 섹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반도체라든지 자동차도 물론 원달러 환율이 오를수록 좋을 수는 있겠지만 경험적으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아무래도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경기 민감 중간재가 주된 수출이다. 그래서 P, 가격 요인보다는 Q, 물량 자체가 조금 더 중요한 팩터로 작용해왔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화 강세면은 최근에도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에 계속 들어오고 있지만 원화 표시 자산의 가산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에 매수를 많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런 흐름을 어떻게 보면 risk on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risk on이 일어난 상황에서는 전체적으로 저 PBR factor가 유리하다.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에 들어온다는 것은 MSCI 코리아, 즉 우리로 보면 우리가 봤을 때 코스피 200을 인덱스로 바스켓을 매매를 하는 그런 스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싼 종목군들, 저 PBR factor라는 거는 PBR이 낮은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rebalancing 해가지고 성과를 보여주는 건데 이 어떻게 보면 소외주들이 급등하는 경향이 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뭐 저PER, 저PBR의 팩터의 성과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원화 강세가 일어나는 상황에서는 가치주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증익 측면에서 가치주가 유리했던 측면이 있고 지금 top-down 환경에서 risk on 측면에서 가치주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성 측면, 연말 연초에 가치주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뭐 대주주 요건 회피라든지 배당 투자라든지 뭐 이런 측면으로 여러 가지 봤을 때 지금은 가치주를 포트폴리오로 좀 담는 것이 좀 유리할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할 때 성장주냐 가치주냐, 즉 valuation이 높은 쪽이냐 낮은 것이냐 선택을 할 때는 가급적이면 valuation이 낮은 쪽으로 선택을 하는 편이 지금 여러 가지 환경 측면에서 유리할 수가 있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업종을 좀 sorting을 해봤는데요. 전체적인 긴 흐름에서 봤을 때 이익은 우상향을 일어나고 있지만, 그래서 사상 최고의 이익을 보여주고 있지만 주가 트렌드 자체는 조금 낮아서 전체적으로 저평가 영역으로 그러니까 quant적으로 이제 sorting할 수 있는 쪽은 음식료라든지 가구, 증권, 보험, 상업 서비스, 은행 이런 업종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평가 측면에서 저희가 quant로 sorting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sorting이라는 거는 종목을 고른다, screening을 한다 이런 의미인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TP upside, 애널리스트 추정치하고 현재 주가의 괴리율, 이게 높을수록 목표 주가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종목군들이 이 저평가 팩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PER 같은 경우도 내년 실적 기준에서 현재로서는 valuation이 좀 낮은 종목군들, 물론 금융주들의 섹터의 비중이 크지만 요거 자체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저PBR factor들 상당히 좀 단기적으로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매수와 저PBR 팩터의 correlation이 가장 높거든요. 저평가 팩터 중에서도. 그래서 뭐 DGB 금융지주라든지 롯데쇼핑, 현대제철, JB금융지주, 한국가스공사, PBR이 0.2배, 0.3배인 종목군들은 사실은 가치주 영역이지만 극심한 가치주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만 뭐 0.2배가 0.4배가 된다는 측면에서는 valuation 주가 측면에서는 100% 상승 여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극심한 저평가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도 좋다. 그리고 저평가에서도 valuation 측면에서 잣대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배당 수익률이 있습니다. 연말에 배당 수익률 자체도 높다라고 하면 PBR은 사실 업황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우리가 valuation을 낮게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겠지만은 배당 수익률 자체가 높다라고 하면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저점 매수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년에 ROE 자체도 개선이 되는 흐름이 나타나는 이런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상당히 조금 아웃퍼폼할 가능성이 높은 포트폴리오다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면 가치주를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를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핵심적으로는 내년 증익이 일어난다라는 측면, 그리고 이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globally 강한 증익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익이 흔해진다. 이익이 흔해지기 때문에 valuation의 잣대가 조금 더 중요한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으로 얘기를 했고요. 계절성 측면 말씀을 드렸고, 전체적으로 최근에 risk on 때문에 외국인들 국내 증시 들어오면서 원화 강세의 저평가 팩터들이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환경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 이거에 대한 유망 섹터라든지 유망 종목군들을 좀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으로 이 내년 스타일 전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